안녕하세요. 불량개미입니다. 1월 5일 수요일이죠. 한 해가 금방 지나고 나서 또 벌써 5일이라는 시간이 지났네요. 근데 지수가 조금씩 계속 밀려서 여러분들 계좌가 조금 그럴 것 같은데, 그래도 대선주들 잘 잡으신 분들은 수익을 또 많이 챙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안철수 관련주는 이제 제가 계속 보라고 한 이유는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근데 주식을 하려면 정치와 이게 무조건 연관이 되니까 정치를 계속 보게 되잖아요. 그죠? 저도 솔직히 옛날에는 정치에 진짜 관심도 없었어요. 누가 뭘 하든 신경도 안 썼는데 이 주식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 정치에 너무 관심이 생기는 거예요. 왜냐면 바로 직결이 되니까 주식이라. 주식을 할 때는 차트만 본다고 해가지고 잘 되는 게 아니고 뭐 테마도 볼 줄 알아야 되고 앞으로 이런 경제 돌아가는 것도 봐야 되고, 그리고 정치에도 이렇게 관심을 가져야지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야지 큰 수익을 볼 수가 있고 또 조금 더 안전하게 매매를 할 수 있겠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뭐 누가 사라면 사고 뭐 팔아라 팔고 이런 걸 할 때는 이제는 지금 세대에서는 이제 좀 그래 하면 안 되겠죠. 당연히 본인 매매는 본인이 직접 이제 그 종목도 찾아가지고 본인 스스로 판단하고 본인 스스로 매수 매도를 할 줄 알아야 꾸준한 수익을 날 수 있는 그런 뭐 밑거름이 되겠죠. 아무튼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이게 윤석열한테 실망해서 안철수한테 간 표들이 많단 말이에요, 지금. 그죠? 안철수 쪽으로 많이 몰렸는데, 그렇다고 윤석열이가 오늘 뭐 선대위를 재구성해가지고 뭐 한다 해가지고 뭐 다시 안철수로 갔던 표들 사람들이 다시 넘어온다, 그거는 말이 아니거든요. 왜냐? 윤석열 부인 리스크도 있고 윤석열 자체 리스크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안철수 같은 경우는 지금 그런 리스크가 없잖아요. 그러면 윤석열이는 오늘 11시에 발표를 해도 윤석열이 관련주는 잠시 반등이 나오고 나머지는 다시 안철수 쪽으로 간다는 거죠. 예, 그런 흐름도 여러분들이 알아야지, 예, 매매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물론 매매는 다 하지만은 수익 낼 때 조금 더 이제 힘을 받아, 탄력을 받아서 더 이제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오늘 EDGC라는 종목 한 종목을 올려놓았는데요. 이 EDGC라는 종목도 하방으로 가다가 뚫어 올려가지고 장기 이평 240선에서 지지를 받는 형국 안에 480선과 240선 안에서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는 그런 형국인 시점이라서 이제 이 종목을 올려놨는데, 만약 480선 뚫고 올라가면은 장대 양봉이 나올 수 있겠죠. 요만큼 뚫어 올렸던 만큼 눌렀다가 다시 이렇게 가면은 여기서 상을 갔으니까 위에 올라가도 25%짜리에 내일이 만약에 이 튄다면 한 25%대에 이제 수익권이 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서 뭐 오늘 튀을 수도 있는 종목이고, 아니면 대신에 240선을 손절을 딱 잡고 하시면 이런 종목들은 뭐 괜찮다고 보여져서 한 종목 올려놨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낮에 아까 전에 찌라시가 돌았거든요. 임플란트 이제 이재명이 그가 이제 어제는 그 모발 했잖아요. 그죠? 모발 해가지고 종목들이 오늘 관련주들이 반등이 나왔고, 오늘은 이제 치아 건강보험에 두 개 다 이제 적용을 시킨다는 거, 그게 이야기 나왔죠. 모발보다는 치아가 만약에 뭐 제가 봤을 때, 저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 봤을 때는 모발 뭐 근데 모발 그 머리 그게 뭐 1000만 명 정도 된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 정도 되는지는 몰랐는데 어마어마하네요. 그것도 어느 한편으로는 어느 정도는 이제 뭐 건강보험에 적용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치아 같은 경우는 이런 거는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치아는 우리 생명하고 직결되는 그런 거니까 오복 중에 하나가 또 치아라고 하잖아요. 아무튼 그래서 이 플란트가 아니고 임플란트인데 글자에 오타 있네요. <laughs> 하여튼 그래서 이렇게 올려놓고 그 외에는 오늘 안 올렸어요. 지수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뭐 어차피 철수 관련주들 다 보고 있어 가지고 안 올리고, 여기 오늘 제가 방송 켠 이유는 오늘 방송을 솔직히 안 올렸는데 이거 녹화시키는 이유는 여기 블로리님께서 이렇게 올려주신 차트 보면 스윙으로 좋아 보인다고 하는 종목을 어떻게 이제 선별하느냐 해서 그걸 이제 말씀드리려고 이제 방송을 켰어요. 어디까지나 지금 하는 말은 저의 기준이고 저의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생각에 맞게 매매를 하시면 돼요. 요 이제 뭐 현대약품이라는 종목을 보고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현대약품이라는 종목이 이렇게 하방으로 쭉 내려오는 종목이잖아요. 그죠? 하방으로 쭉 내려오는데 이렇게 타고 내려오죠. 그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꺾였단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매집이 들어오고 여기서 딱 안착을 했어요. 20선에 이렇게 안착을 했다가 튀었다가 다시 20선을 이탈하면 이 대칭으로 빠져버리거든요. 요만큼 올랐던 종목은 다시 요만큼 빠져버려요. 여기서 대칭으로. 그죠? 하락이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서 요까지 있는 매물 여기 다 먹고 또 한 번 더 확인하고, 여기서 또 요까지 물려있던 종목들 다 먹고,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20선을 갖다가 깨지 않고 지켜주죠. 누군가가 개입이 돼 갖고 분명히 지켜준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제가 좀 된 것 같은데 한 요쯤인가 뭐 그때 제가 현대약품을 보라고 이제 아시는 분들한테 카톡을 몇 번 드렸어요.
요즘은 제가 이제 카톡을 잘 안 하거든요. 아시는 분들은 잘 안 돌려요. 왜냐면 혹시 물릴까 싶어서 잘 안 하는데, 이거는 이제 공부용으로 공부 한번 해보시라고 돌리는데 이렇게 튀었단 말이에요. 이게 현대약품이라는 종목이 오늘 이제 모발 그것 때문에 이제 올라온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 종목을 보시면은 하방으로 매집이 계속 돼 있잖아요. 그죠? 근데 안착을 지켜주는 형국이 나오고, 그죠? 그래가지고 이 종목을 봤는데, 첫 번째로 스윙으로 가는 종목들은 뭐냐면은 하방으로 내려가던 종목이 매집봉이 들어오고 누군가가 일단 개입이 되겠죠. 그 다음에 20선의 안착 또는 볼린저 밴드와 20선의 이격이 좁아진 상태, 요 위로 안착이 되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짧은 스윙으로 보는 거예요. 물론 앞에 무조건 매집봉이 들어와야 돼요. 거래량이. <coughs> 그래야지 누군가가 개입이 됐으니까, 그리고 누군가가 개입이 돼가지고 여기 요런 선을 갖다가 지켜준다면은 그거는 분명히 뭐 앞으로 뭐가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누군가가 개입이 돼가지고 어떤 선을 지켜주고 있어. 근데 아무 그것도 없으면 이 20선을 이탈하겠죠. 이탈하면 손절하시면 돼요. 손절선이 짧기 때문에. 대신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은 우리가 큰 폭으로 수익을 가져간다는 거죠. 저도 뭐 이 종목 잡기는 잡았죠. 당연히 잡았겠죠. 잡았는데 뭐 그렇게 많은 뭐 수익은 뭐 남들처럼 막 그렇게 먹지는 못해도, 근데 이 현대약품 같은 경우는 제가 다시 잡았어요. 다시 잡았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요때 잡아가지고, 요때 아마 주중 같은데 잡아가지고 오늘 팔았어요. 팔고 다시 잡았는데, 요 종목 같은 경우 제가 다시 잡은 이유가 뭐냐면은 이런 종목 이제 스윙으로 갖고 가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여기에 있는 매물을 갖다가 지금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그죠? 오늘 갭으로 뚫어 올렸는데 밑꼬리를 잡아 당겨 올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종목은 내일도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튀었다가 눌러주면은 다시 요만큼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여지가 있거든요. 1차적으로 전고 자리까지 지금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2차적으로 다음 저항까지 이렇게 내일 한 번 더 튀을 수 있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요 종목 물론 이탈하면은 분봉상에서 <coughs> 이탈하면은 여기 출발점 자리 있죠. 요 자리를 이탈하면은 손절을 해야겠죠. 대신에 요런 자리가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지만, 이건 분봉입니다. 원봉. 매수를 해야지만 요런 자리에서 이탈하면 손절을 하기 때문에 손절폭이 좀 작아지는 거예요. 대신에 이게 튀면은 그거에 상응하는 이제 보답을 받겠죠. 그래서 매집봉이 들어와 있어야 되고 추세를 돌리는 자리들, 그런 자리들을 이제 제가 좋아해요. 자, 자이글이라는 종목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자이글이라는 종목도 맨 마찬가지예요. 이 종목도 제가 카페도 이 종목 한번 올려놨을 거예요. 이 하방으로 가던 종목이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뚫어 올렸죠. 근데 여기서 안착을 못했어요. 20선에 안착을 못하고 빠졌잖아요. 근데 눌렀다가 이탈했다가 다시 20선에 안착하는 자리들. 왜냐면 이 탁 누군가가 개입을 했는데 이걸 보고 개미들이 따라 들어오니까 뺀단 말이에요. 눌렀다가 다시 올리려고 출발하려고 이 볼린저 밴드와 20선이 이게 좁아진 상태 있죠. 요런 자리까지 안착을 딱 하면은 요런 자리가 스윙으로 좋다는 거죠. 왜냐면 단기간 내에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거든요. 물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요 20선을 이탈하면 손절해야겠죠. 근데 이게 솔직히 그래요. 분봉상에서 장중에 이걸 보고 있으면 이걸 이탈한단 말이에요. 이탈하는 게 많아요. 그러면 이거 손절해야 되나? 종가상으로 지나고 나서 종가상으로 판단하기가 참 애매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의 기준을 세워가지고 아, 어느 정도까지는 리스크를 안고 간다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거래량이라든가 이런 걸 보고 이제 판단을 하는 거죠. 무조건 100%가 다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1차적으로 요 자리가 매수 타점인데 튀었단 말이에요. 튀었는데 이 자리를 이탈 안 하잖아요. 20선을 이탈 안 하잖아요. 한번 튀었는데 세력은 외봉에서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즉 다시 쌍봉을 찍으러 올라가든가 뭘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20선을 다시 지켜주는 요런 자리가 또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즉 1차적으로 이 종고 자리, 쌍봉 자리가 되는 거죠. 그럼 요 자리가 매도 자리가 되겠죠. 이 보시면은 거래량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거래량이 들어오고 조정을 받은 거래 자체가 없잖아요. 그죠? 다시 튀었단 말이에요. 그럼 요 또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내일 만약에 다시 튀었다가 살짝 눌러주더라도 이 240선만 이탈 안 하면 이 종목은 한 번 더 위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는 거죠. 요런 걸 보고 이제 요런 자리에서 스윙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또 뭐 제가 올 할 종목 뭐냐면은 빛샘전자라는 종목인데, 뭐 카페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다 알 겁니다. 이 종목을 제가 지금 3주째 10% 이상 급등 나올 종목이라고 이제 올려놓은 종목인데, 요렇게 내려오던 종목이 쌍바닥을 찍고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이게 보이시죠? 뚫어 올렸다가 눌렀는데 20선에서 이탈 안 하고 다시 반등이 나온단 말이에요. 제가 요때 아마 이야기한 것 같은데, 요때 해가지고 10% 이상, 제가 지금 10% 이상 수익이 나 있거든요. 이 종목 10% 정도 수익이 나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만약에 눌러주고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 전고까지 이런 자리를, 그러니까 요런 저항을 갖다가 뚫어 올려 가지고 20선에 안착을 시키잖아요. 안착을 시키면서 거래량이 터진 자리에서 안착을 시키는 요런 자리가 스윙 자리, 단기적인 스윙 자리가 되는 거죠. 대신에 20선을 이탈하면은 손절해야 돼요. 추세가 보시면 하방으로 가던 추세가 쌍바닥을 찍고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추세가 요렇게 가는 게 기본적인 상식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종목 보시면은 직전의 언덕, 앞에 있는 첫 번째에 있는 언덕, 매물에 있는 매물들을 먹었단 말이에요. 먹고 위에서 지금 놀고 있거든요. 그럼 요까지는 열려가 있다는 거예요. 그죠? 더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한 여지가 있는 종목으로 보시면, 물론 이렇게 눌렀다가 다시 한 방에 이렇게 쭉 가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흔들면서 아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스윙을 잡을 때는 본인이 어떻게 처음에 어디까지 목표를 잡고 몇 프로의 수익권을 가져가며 손절폭은 몇 프로를 가지고 가느냐가 중요해요. 그리고 스윙은 절대로 이 하방을 가는 종목을 잡으면 안 돼요. 이 하방을 가는 이 저점에서는 요는 자리에서 손절 잡고 들어가는 건 상관이 없지만은 요리 뚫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들어가면 안 되고요. 뚫고 나서 안착을 했을 때 이 자리를 다시 이탈 안 하는 때 들어가시면 제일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때 이게 맨날 방송할 때마다 제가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잘 안 되죠. 솔직히 잘 안 되는데, 잘 안 되지만은 그래도 뭐 계속 해야 되니까 뭐 어쩔 수가 없죠. 까무 같은 경우 이제 오늘 수익 내고 나와가지고 다시 잡아 또 상 또 가지고 있는데요. 이 고점에서 솔직히 그래요. 제가 요런 자리를 뚫어, 요 자리 제가 뚫어 올리면 이거 슈팅 나올 줄 알았거든요. 까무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 미리 표시해 놓은 거거든요. 이거 차트도 아시다시피 제가 미리 요까지는 무조건 슈팅이 나온다. 요 자리만 뚫어 올리면 요거는 요까지 슈팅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오늘 까무가 저는 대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들어가 잡고 있어요. 잡고 있다가 오늘 팔고 여기서 익절 한번 하고 다시 잡았다가 이제 수익 6점 몇 프로 수익도 나가 있거든요. 근데 이 까무만 그런 게 아니고 아까 전에 제가 그랬잖아요. 어저께, 그러니까 어저께 윤석열이가 이제 오늘 발표할 거라고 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 뭐지? 애니 요 장기 이평선을 지켜주는 요런 자리잖아요. 그리고 오늘 윤석열이가 발표를 함으로써 어떤 모멘텀이 분명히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중에서 이제 저는 뭐 서연이나 뭐 덕성 이런 걸 안 잡고 까무를, 애니 능률을 이제 대장, 애니 능률이 대장이라고 생각하고 잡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짧게 묶고 나오는 거예요. 뭐 저는 윤석열이가 갈 거라고 생각을 안 했거든요. 솔직히 그렇게 막 이렇게 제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 표가 다시 안철수한테 같은 표가 이렇게 다시 넘어가지는 않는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짧게 먹는 거죠. 이런 종목들은 짧게 먹으니까 거기서 만약 더 힘이 강하게 치고 올라가면은 진짜 큰 모멘텀을 하고 더 치게 올라가면은 이게 이제 뭐 그렇지만은 이거는 빠지는 형국이 나와서 그냥 한 10% 넘게 수익 났었는데 한 8% 정도에서 오늘 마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스윙은 뭐 짧게도 잡을 수 있고, 스윙의 기준이 저는 그렇거든요. 일주일 정도까지를 짧은 스윙으로 생각해요. 일주일, 오늘부터 일주일까지를 짧은 스윙이라 보고, 그 다음 일주일 넘어가면 뭐 2주 또는 한 달, 두 달까지만 스윙으로 보고, 그 외에는 중장기로 그냥 생각을 하기 때문에 중장기하고는 저하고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뭐 막 그렇지 않으면은 웬만하면은 이제 중장기는 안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제가 카페에서 계속 10% 이상 이렇게 우리가 올라갈 종목들 찾기 이렇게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준이 짧은 시간 안에 반등 나올 수 있는 자리들, 즉 다시 말해서 하방으로 가던 종목들이, 물론 상방도 있습니다. 상방도 있고 하방도 있는데 하방으로 가던 종목들이 요런 자리에서 이렇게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그럼 요 자리에서 20선 이탈 안 하면은 요런 자리에서 이렇게 슈팅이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요 자리에서 실패를 했잖아요. 실패했으니까 흘러내리잖아요. 요 자리에서 실패 안 하면 반등이 나오는데 이 20선은 꼭 손절을 잡아야 된다는 거죠. 그 20선의 중요함을 저는 이제 억수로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요렇게 이렇게 올라가던 종목이, 말을 타고 가던 종목이 이 20선을 이탈하면 대칭으로 빠지게 됐어요. 이만큼 빠지게 됐으니까 꼭 손절을 하시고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고 매집이 돼 있고 뭐 이런 종목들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는 종목들 눌림자리를 보면은, 잠시만요. 오, 금방 돌리다가 제가 뭘 클릭했지? SGNG도 차트가 이쁘네요. 그러니까 이 제 기준입니다. 이 제 기준인데 뭐 SG 세계물산이 뭐 상을 가고 막 그래 해가지고 한 건데, 자 보시면은 SGNG도 마찬가지. 요렇게 뚫었잖아. 요렇게 하방으로 가던 종목이 여기서 멈췄단 말이에요. 멈춰갖고 저점을 살짝 높여놨죠. 높이면서 여기서 뚫었다가, 그죠? 한사이 실패했다가 다시 여기 또 거래량 또 들어왔거든요. 그러면서 저점을 높여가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직전의 언덕 여기 있죠. 요 자리들을 갖다 매물 가더니 또 올려놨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안착만 되면은 이 종목은 이제 추세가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이제 요렇게 추세가 되잖아요. 그러면 요런 추세가 된단 말이에요. 그럼 요런 흐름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 추세가 하방으로 가는 추세가, 이 추세가 다시 상방으로 꺾였잖아요. 그럼 이 추세가 꺾이지 않는 이상은 이 종목은 상방으로 보기 때문에 스윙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바닥권에서, 단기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고 저점을 높였잖아요. 저점이 낮아지던 저점이 짝꿍댕이를 찍었잖아요. 그죠? 요렇게 요런 파동이 나오거든요. 추격을 하지 마시고 눌림 나올 때 이런 종목들은 잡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 공격 상승 중에 올라가는 종목들을 이제 보시려면 상승 중에 올라가는 종목들이 또 찾으려니까 또 잘 안 찾아지네요.
상승 중에는 흐름이 이렇게 이 우상향이잖아요. 우상향일 때 똑같아요. 이 올라가는 파동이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인버스인데 이거는 그냥 보고 이런 인버스인데 이런 파동이 됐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파동 눌림 나왔을 때 20선을 지켜주는 자리들 또는 20선에서 밑꼬리 잡아 당기는 이런 종목들을 갖다가 이제 상승 파동에서 이제 잡는 거죠. 찾으려 하니까 또 안 보이네요. 이런 차트들도 보시면 에이텍은 저걸 거잖아요. 그죠? 일단 패스할게요. 에이텍 같은 경우. BK탑스도 보시면은 이거 얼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튀었다가 눌러줬는데 20선 이탈 안 하죠. 튀었다가 눌러줬는데 20선 이탈. 제가 480선까지 간다고, 240선까지 간다고 보시라고 한 건데, 자, 보시면은 들어올 때는 거래량이 들어왔다가 눌림 나올 때는 거래량이 죽죠. 그죠? 들어올 때는 거래량이 눌림 나왔다. 그럼 20선에서 이런 종목들은 밑꼬리 잡아 당기면은 진입하면은 단기적으로 이런 종목들은 10에서 2% 이런 거는 그냥 먹을 수가 있거든요. 저런 종목들은 괜찮다는 거죠. 차트를 쭉 돌리다 보시면 차트 좋은 게 너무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안 봐서 그래요. 제가 봤을 때는 요런 흐름 있죠. 요런 흐름인데 보시면은 여기 앞에 직전에 매물을 이게 지금 다 먹었잖아요. 먹으면서 저점이 싹 높아가잖아요. 그러면 이런 좀 요 자리만 뚫어 올리면은 이런 종목들은 요까지는 그냥 공짜 라인이란 말이에요. 그죠? 더 가면은 요 라인까지 공짜 라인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종목들 여러분들이 찾아가지고 추격하지 마시고 눌림자리 때 매매하시면 되는데, 올라가는 상승 중에 뭐 NPK 같은 경우 이제 저거 안철수 관련주니까 이거는 뭐 최재형 관련주 되고 안철수 관련주 되니까 이렇게 올라가는데, 요 모멘텀이니까 일단 패스할게요. 파인덴시도 이것도 솔직히 이것도 안철수 건데 이것도 보시면은 이렇게 튀었잖아요. 튀었는데 눌러주는데 20선을 이탈 안 하는 종목들 있죠. 20선을 이렇게 찍고 20선 이탈 안 하는 종목들, 요런 종목들이 전고까지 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튀었다가 눌렀으면은 요만큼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자, 보시면은 요만큼 반등이 나와갖고 여기서 눌렀다가 다시 올라가잖아요. 그럼 만약에 이 고점을 뚫어 올리면은 다시 여기서부터 요만큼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즉 다시 말해 전고 자리까지 요까지 갈 수 있는 확률이 있다는 거죠. 요런 자리까지 보는 거죠. 스윙으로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흐름을 제가 잘 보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지금 이렇게 올라가던 흐름이 하방으로 내려 길게 봐도 돼요. 길게 봐도 되는데 이 전반적인 흐름에서 이렇게 길게 보던 흐름이 지금 위로 들어 올렸잖아요. 그죠? 이 자리를 갖다가 완전 들어 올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흐름 자체가 바뀐 거잖아요. 그 흐름을 우리가 이제 보는 거란 말이에요. 크게 보면 이렇게 보이죠. 여기서 다시 갖고 올렸는데 찍고 다시 찍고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이제 그 흐름을 여러분들이 보고 눌림자리 추격하지 마시고 눌림자리에 진입하는 습관을 한번 길러보세요. 근데 종목들 보면요, 진짜 좋아 보이는 종목들이 진짜 많거든요. 단기간에 많이 상승한 종목들, 상승했다가 하락하는 종목들은 되도록이면 안 하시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찾으려니까 또 잘 안 잡히네요. 이 토비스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요런 이 벽을 뚫어 올렸잖아요. 그러면 올라갈 때 여기는 볼린저 밴드를 타고 가는 종목이에요. 볼린저 밴드가 매수 타점이 되는 거거든요. 볼린저 밴드를 이탈하면 이 종목은 또 가는 거예요. 계속 우상향할 수 있으니까 잘 한번 보시면. 디오 이게 그거 임플란트 관련주잖아요. 임플란트 이거 쌍봉 찍고 이렇게 하방으로 치던 종목이 이거 보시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저점을 높이 가면서 20선을 갖다 위로 다시 뚫어 올렸잖아요. 그리고 직전에 언덕, 여기 언덕을 갖다가 지금 요까지 모멘텀인데 다 뚫어 올렸잖아요. 그러면 이 종목은 내일도 이렇게 반등이 날 수 있다는 거죠. 이 임플란트 관련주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괜찮습니다. 파동을 탈 때는 꼭 상승의 흐름을 타가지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원준이라는 종목도 보시면은 이렇게 하방으로 이렇게 갔잖아요. 그죠? 이렇게 고점과 고점을 연결했을 때 하방으로 쭉 갔는데 크게 보면 이 저점과 저점을 연결했으면 이렇게 됐잖아요. 그죠? 근데 20선을 타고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는 종목은 여기 앞에 보시면은 여기까지 매물을 갖다가 다 먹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즉 다시 말해서 20선만 이탈 안 하면은, 그러니까 20선만 이탈 안 하면 이 종목은 위로 더 갈 수가 있거든요. 대신에 20선 근처에서 되도록이면 눌림이 나올 때 그때 진입하시고 추격은 하시면 꼭 이제 물릴 수 있어. 단기적인 하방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20선에 눌림 자리에서 이렇게 매집이 들어왔잖아요. 20선을 이탈 안 시키잖아요. 종가상으로. 그러면은 이런 종목은 흐름상 우상향 위로 볼 수 있다는 거죠. 20선만 손절 잡고 하시면은.
이 코미팜도 차트가 좋네요. 코미팜, 근데 코미팜도 이거 안철수 관련주거든요. 안철수 관련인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매집 들어와 있죠. 매집 들어와 있고 저점을 안 지켜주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지켜주면 여기 만약 위로 안착만 되면은, 그죠? 20선에서 요 안착만 되면 요런 자리가 이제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이런 종목들은 20선을 손절 잡고 스윙으로 보시면 돼요. 내일 같은 경우 코미팜 같은 경우 한 번 더 튈 수 있죠. 이런 종목들 지금 안철수 관련주들 있죠. 여기 보이시는데 안 튄 종목들이 많단 말이에요. 이 안 튄 종목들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갈 수 있는 종목들이 정말 많아요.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은 이탈 안 하고 이제 막 직전 언덕 이런 거 뚫어 올리잖아요. 콤텍 시스템 같은 경우 이런 거 보이시죠? 밑으로 쭉 하방으로 오다가 여기 직전에 언덕 다 매물 먹었단 말이에요. 오늘 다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그럼 내일 살짝 눌러줘도 이 종목은 이렇게 튈 수 있는 그 충분히 여지가 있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여기 저항이 여기 있으니까 요까지는 480선까지 요까지 있으니까 요런 라인은 이제 공짜 라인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물론 1차적으로 이 240선은 요 매물도 있죠. 매물도 있는데 보통 가면은 이런 종목이 힘이 실리면은 가볍기 때문에 잘 움직이거든요. 동전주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충분히 수익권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요렇게 쭉 하방으로 오던 종목이, 하방으로 쭉 오던 종목이 어느 순간 20선을 뚫고 볼린저밴드 이게 좁아져서 여기서 긴단 말이에요. 기면은 이런 종목들은 20선만 이탈 안 하면 위로 슈팅 최소한 10%권의 슈팅 자리를 먹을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거 조금만 찾아보면은 얼마든지 이런 좋은 종목들은 많다고 생각합니다. 고려시멘트, 시멘트 관련주가 지금 핫하죠. 핫한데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선들을 한번 그어보세요. 큰 틀에서 이런 선들을 그었을 때 누군가가 분명히 들어와 있는 것처럼 보이면서 저점을 갖다가 높여가든가 아니면 매집이 들어와 있다든가 이런 추세를 타고 위에 안착이 됐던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을 갖다가 보고 이제 스윙으로 좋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겁니다. 물론 제가 하는 게 다 맞지는 않아요. 가다가 뭐 빠질 수도 있고. 그래서 주식은 각자가 하는 대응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대응을 잘 해야지 여러분들이 이제 누군가가 이 종목 좋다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그게 절대 계속 갈 수는 없거든요. 솔직히. 이 시간에 물량 들어온 종목들인데요. 이 보시면은 메디콕스 같은 경우도 잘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자, 이걸 좀 길게 놓고 보면은 이게 이런 꼭지 자리가 아니고 지금 완전 우리가 봤을 때는 지금 저점으로 보이는 그런 바닥권이란 말이에요. 바닥권에서 이런 거래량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죠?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들어왔으면은 들어왔는데 눌렀는데 여기서 이런 자리에서 이탈 안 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죠? 이 시간이 올랐는데, 자, 그럼 이 앞에 매물도 여기 다 먹었단 말이에요. 그죠? 한 방에. 세력은 바닥권에서 매집봉을 띄우고 나가진 않아요. 절대로. 왜냐? 고를 파고 갈 수는 있어도 누군가가 개입됐다는 게 보이면은 이런 거는 장기적으로 요 자리를, 요는 자리를 이탈하면 요는 자리에서 모아가는 종목들. 그러면 이런 슈팅 자리를 먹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내가 사면은 잘 안 가죠. 한참 걸리죠, 시간이. 그걸 갖다가 최대한으로 그거는 알 수가 없어요. 바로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고. 만약 JW 신약 이것도 이제 뭐 모바일 그걸로 엮인 것 같은데 이렇게 찍고 이렇게 뚫어 올렸잖아요. 뚫어 올렸는데 다시 뚫고 안착을 했단 말이에요. 그죠? 튀었는데 또 21선 이탈 안 해요. 그죠? 이게 상승 중에 수익을 내는 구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튄 종목을 쫓아가는 게 아니고 20선까지 눌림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기다렸다가 매매하면 이런 종목들은 요 자리가 스윙 자리가 되는 거예요. 당연히 이탈하면은 손절은 하셔야 돼요. 스윙이라고 스윙한다고 그래갖고 손절 안 한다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손절은 스윙이든 중장기든 다 있어야 돼요. 물론 뭐 중장기 가시는 분들은 뭐 하방으로 한 30%씩 이렇게 잡고 가시면은 상관이 없어요. 그죠? 하지만은 짧은 스윙이기 때문에 짧게 손절 라인을 꼭 잡고 매매를 하시는 그런 습관을 길러야 된다는 거죠. 아무튼 뭐 답이 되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좀 보탬이 되었으면 하는데, 뭐 또 따로 이제 방송 다음 주부터는 아마 방송 낮에 이제 방송을 하든지 아니면 저녁에 방송을 하든지 할 거거든요. 그럼 그때 또 물어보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 피코그램이라는 종목, 이 종목도 카페에다 제가 계속 올려놨죠. 이 종목도 좋아요. 흐름 자체가 보시면은 요 흐름이잖아요. 요 점 여기 뚫어 올려 요렇게 다 하방으로 가던 종목이 추세를 갖다가 여기서 돌렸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 돌렸다는 거는 그러면 요 자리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이 종목은 위로 우상향할 수 있는 충분한 그런 자리거든요. 자리가 열려 있거든요. 여기까지의 매물을 갖다가 지금 다 먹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눌림 나왔을 때 잡으면 이런 종목은 위로 먹을 수 있는 충분히 요 자리만 뚫어 올리면은 이 종목은 우상향하면은 뭐 저항이 없으니 매물이 없으니까 많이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카페 나와서 카페 글도 많이 좀 남겨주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제 기준에서 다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고생하셨고요. 다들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